안녕하세요. 인천성모병원 진단검사의학과 유재인입니다. 오늘은 작년 미국수혈학회에서 듣고 참 좋은 내용이라 정리하고 나누고 싶다고 생각했던 발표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버드의대 샘 스토웰 교수님의 The Development of Anti-에이비오 Antibodies 발표 내용 정리해보았습니다. 내용이 길어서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눠서 올리겠습니다. ABO 혈액형 항원은 인류가 분자적 수준에서 개체 간 다양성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가장 이른 시기에 발견된 생물학적 다양성의 사례입니다. 이 발견은 우리가 디엔에이가 유전물질이라는 사실조차 알지 못하고 있었던 시기의 연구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즉, 인간이 유전의 본질을 분자 수준에서 설명하기 전에 이미 세포 표면에 존재하는 당이 개체 식별의 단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 관찰되고 해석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칼 랜드스타이너는 혈액형 시스템을 규명하고 수혈 반응의 면역학적 원리를 밝혀냄으로써 천구백삼십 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 발견은 단순히 수혈의 안전성 향상에만 영향을 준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자기, 셀프와 비자기, non-self를 어떻게 구분하는가라는 근본적인 면역학적 질문에 대한 첫 실증적 단초를 제공하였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서로의 외모가 다르듯 세포 표면에서도 가장 바깥쪽을 구성하는 분자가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적혈구 표면에 존재하는 당 구조는 인간 집단이 분자적 수준의 차이를 처음으로 인식하고 설명할 수 있게 해준 시작점이 되었으며, 이는 세포를 감싸는 glycocalyx가 생물학적 정체성과 면역학적 반응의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한다는 이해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생물학적 다양성을 설명할 때 대개 유전자 수의 차이를 먼저 떠올립니다. 고등학교와 대학 교육을 포함하여 전통적인 생물학 교육 과정에서는 생물체의 구조와 기능을 규정하는 요소로 유전자가 강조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유전자 수만으로는 서로 다른 생명체 사이의 실제 복잡성과 기능적 정교함을 이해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효모, 초파리, 그리고 인간 사이의 유전자 수 비교입니다. 효모는 약 팔천 개의 유전자를 보유하고 있고 생명과학 연구에서 오랫동안 활용되어 온 초파리, Drosophila melanogaster는 약 이만 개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 유전체 프로젝트가 시작되기 전까지 우리는 인간이 훨씬 복잡한 생물체이므로 최소 십만 개 이상의 유전자를 가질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러나 인간 유전체 초안이 발표되었을 때 실제 인간의 유전자는 약 이만 오천여 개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생명과학계에 적지 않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인간이 초파리보다 겨우 오천 개 정도 더 많은 유전자로 어떻게 훨씬 복잡한 생체 기능을 수행할 수 있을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 중 하나로 전사로 변형, 특히 당화가 주목되기 시작했습니다. 단백질이나 지질이 세포 내에서 합성된 뒤 세포 내 여러 효소들이 그 표면에 특정 형태의 당, 즉 glycan을 부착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당화는 단순히 분자의 장식이 더해지는 것이 아니라 해당 분자가 주변 세포 및 물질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특히 glycan은 단백질보다 훨씬 높은 구조적 다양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단백질이 존재하더라도 어떤 세포에서 만들어지느냐, 당시 세포의 대사 상태가 어떠하냐, 어떤 효소가 활성을 띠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glycan 패턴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 유전적 숭의 동일성이 곧 세포 표면의 표현형의 동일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전적 요소, 즉 효소 발현과 환경적 요소, 기질농도, 대사 상태가 결합하여 glycan 구조를 결정하고 이는 곧 세포 간 상호인지, 신호 전달, 면역 반응의 방향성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따라서 인간에서 관찰되는 생물학적 다양성과 복잡성은 유전자 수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유전자가 최종적으로 만들어내는 분자의 장식과 구조적 조립 과정, 즉 당화가 만들어내는 표현형 다양성에 의해 설명될 수 있습니다. ABO 혈액형 항원은 바로 이 glycan 다양성이 표현형의 차이를 창출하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당화의 중요성이 실제 분자 수준에서 어떻게 복잡성을 만들어내는가는 단당류 자체의 화학적 특성과 결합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임상에서 흔히 시행하는 헤모글로빈 에이원씨 검사는 포도당이 헤모글로빈에 비효소적으로 결합한 정도를 목적합니다. 이 결합이 자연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이유는 포도당이 알데하이드 기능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알데하이드기는 단당류가 개방형 상태에 있을 때 비교적 라능성이 크며 단백질의 아미노기 등과 쉽게 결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당류는 개방형 상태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내부 반응을 통해 환형 구조를 형성합니다. 이때 환형 구조는 두 가지 입체 이성질체를 형성할 수 있는데 수산화기가 결합하는 방향이 아래쪽에 위치하는 경우를 알파형, 위쪽에 위치하는 경우를 베타형이라고 합니다. 또한 단당류는 오원자고리, 푸라노스형 또는 육원자고리, 피라노스형으로 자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 하나의 단당류도 개방형, 알파형 오원자고리, 베타형 오원자고리, 알파형 육원자고리, 베타형 육원자고리 등 여러 입체적 상태가 공존할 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점은 단백질, 예를 들어 트립토판은 트립토판 하나밖에 없지만 포도당은 단일 분자인데도 여러 구조적 형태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탄수화물이 생물학적 표면에서 복잡한 물질 정체성과 인식의 매개체로 기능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됩니다. 다음으로 단당류가 서로 결합하여 이당류 또는 올리고당을 형성할 때는 결합 위치와 방향에 따라 완전히 다른 물질이 생성됩니다. 예를 들어 포도당 두 개가 결합한다고 해도 알파의 일 사 결합과 B의 일 육 결합은 구조적으로도 생물학적 기능으로도 그리고 인식하는 효소와 항체까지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즉 단당류 간 결합은 단순한 연결이 아니라 그 자체가 정보를 갖는 구조적 코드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합을 촉진하는 효소는 모두 다릅니다. 하나의 효소가 여러 형태의 glycoside 결합을 만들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ABO 혈액형 항원을 결정하는 A형 전이 효소는 H항원에 N-아세틸 갈락토사민을 부착할 수 있지만 B형 전이 효소는 갈락토스를 부착합니다.
효소가 바뀌면 당 구조가 달라지고 당 구조가 달라지면 항체가 인식하는 표적이 달라지며 이는 곧 자가, 비자가 면역 반응의 결과가 달라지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glycan은 세포 표면에서 바깥으로 돌출되어 있으며 마치 다른 물질과 악수, handshake을 시도하는 손가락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는 세포가 주변 환경과 접촉하고 신호를 주고받고 자기와 비자기를 구분하는 데 사용되는 가장 외적이고 즉각적인 구조입니다. 따라서 glycan 구조가 조금만 달라져도 세포 정체성, 면역 반응, 감염체 인식, 세포 간 인터랙션이 근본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glycan은 유전적으로 결정되는 동시에 세포 환경, 대사 상태, 발달 단계, 조직 특이성에 따라 동일한 단백질이라도 서로 다른 glycan 패턴을 가질 수 있고, 이는 다시 생물학적 다양성과 개체별 면역 반응의 차이를 설명하는 핵심 기전이 됩니다. 앞서 glycan 구조가 세포 표면에서 가장 바깥을 구성하며 분자 간 접촉을 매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glycoprotein은 세포막 밖으로 돌출된 glycan 사슬을 통해 인접한 물질 혹은 세포를 인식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즐겨 사용하는 비유로는 오리건에서 애틀란타로 이사했을 때 느꼈던 문화적 차이를 들 수 있습니다. 애틀란타에서는 사람들끼리 포옹을 매우 자주 했지만 보스턴에서는 거의 그런 관습이 없었습니다. 즉, glycan은 분자 세계에서의 인사 방식 혹은 악수, handshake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외부 세계와의 가장 첫 접촉점이며 상대가 누구인지, 친근한 대상인지 아니면 제거해야 하는 대상인지를 판단하는 초기 신호를 제공합니다. 이렇듯 glycan 구조는 면역 인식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는 백신 개발에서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HIV protein을 백신 항원으로 사용하던 초기 시도에서 연구팀은 단백질만을 정제하여 사용하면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험적으로 그러한 백신은 효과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HIV 표면 단백질이 glycan으로 촘촘히 코팅되어 있으며 이러한 당화 패턴 자체가 면역 회피 전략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즉, 자연 상태의 glycan 장식을 제거해버린 항원은 실제 바이러스와 구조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면역계가 이를 동일한 표적으로 인식하지 않아 면역 반응이 유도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사례는 glycan 구조를 무시한 단백질 중심 접근으로는 면역 반응을 온전히 설명하거나 유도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항체의 특이성 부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